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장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희는 새번역 버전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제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로하마라고 하여라. 고발하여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여라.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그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의 얼굴에서 색욕을 없애고 그의 젖가슴에서 음행의 자취를 지우라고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처음 태어나던 날같이 내가 그를 발가벗겨서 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를 사막처럼 메마르게 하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게 하여 마침내 목이 타서 죽게 하겠다. 그가 낳은 자식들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그들도 음행하는 자식이기 때문이다. 그는 자랑하기를 나는 나의 정부들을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술을 댄다 하는구나. 그렇다. 그들의 어머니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을 배웠던 여인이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가시나무로 그의 길을 막고 담을 둘러쳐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 그가 정부들을 쫓아다녀도 그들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찾아다녀도 어디에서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이제는 발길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지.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좋았다 할 것이다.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곡식이 익어, 익을 때에는 내가 준 그 곡식을 빼앗고 포도주의 맛이 들 무렵에는 그 포도주를 빼앗겠다. 또 벗은 몸을 가리라고 준 양털과 모시도 빼앗겠다. 이제 내가 그의 정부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운 곳이 드러나도록 그를 벗겨도 내 손에서 그를 빼낼 사내가 하나 없, 하나도 없을 것이다.
또 그가 즐거워하는 모든 것과 그의 온갖 잔치와 초하루와 안식일과 모든 절기의 모임을, 모임들을 내가 끝장내겠다. 정부들이 저에게 준 몸값이라고 자랑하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들을 내가 모조리 망쳐놓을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수풀로 만들어서 들짐승들이 그 열매들을 따먹도록 할 것이다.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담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그 이제 그에게 버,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정부를 따라간 아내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을 같이 함께 합니다. 호세아는 남편으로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음행한 아내는, 아내 고멜은 북이스라엘을 나타내죠. 고멜은 자신의 몸값을 바라고 정부를 따라갑니다. 하지만 호세아는 고멜이 정부에게 나아가지 못하도록 가시나무로 막고 담을 둘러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정부를 쫓아, 쫓아다니다가 지친 고멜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 하나, 어, 나의 남편과 함께 있을 때 그때가 더 좋았다며 돌아가야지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음란한 그 우상숭배에서 돌이키지 않고 땅이 벌거벗겨지도록 메마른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암시하죠. 우리의 삶도 북이스라엘처럼 몸값을 바라고 세상의 것을 음행하며 살아가지는 않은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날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겠죠. 자신의 잘못을 돌이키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설득과 간섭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김을 받는 존재로 나의 백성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인생은 포기를 모르는 주님의 사랑을 결코 지나칠 수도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풍요는 나의 열심에서 충분히 얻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여기는 사람과 다릅니다. 나의 열심으로만 여기는 사람의 인생의 결말은 정말 다르죠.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여기는 사람과는 차원이 다르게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 보면 그들을 루하마, 암미라고 이름을 바꿔주죠. 그것은 긍휼히 여김을 받는 존재, 나의 백성, 이것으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는 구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징계를 받기 전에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한 감사와 사랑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많은 부족함과 연약함과 혼란스러운 이 세상의 것으로 자꾸 물들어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나의 형편을 보면서 아, 이 고멜의 여인처럼 옛 하나님과 남편과 함께 있을 때가 더 나았다. 나의 하나님과 함께 더 있을 때가 더 나았다. 라는 그 돌이킬 수 있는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의 회복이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정부를 따라간 그 아내의 모습이 혹시 나의 모습이 아닌지 다시 돌이켜서 신실한 남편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것으로 말씀 묵상 함께 마칩니다.